해볼 게임은 anime ranger X인데, 본캐로는 이그리스랑 뭐 블러드퀸이라는 시크릿 두 마리 뽑긴 했는데, 본캐로 이제 유튜브 계정으로 다시 해볼 거기 때문에 일단 에이에프케이에서 오토 돌렸는데 이 녀석이 떴거든요. 아, 일단 시크릿 영 점 오 퍼센트 나오고 광고 보면 한 시간 동안 행운 올라서 영 점 칠오 낮은 확률 뽑았고, 요거 보면은 일 퍼센트만 나와도 좋습니다. 스피드, 사이언, 사이언, 사이언. 잠궈둘래 잠궈두고 셀 하고 돈 모아놓은 걸로. 이건 아직 안 되고, 뭐 버추어 나쁘지 않긴 해요. 뭐 샤이니 팔기 전에 음, 아니다. 하나가 있으면 다 좋고 아니면은 패스는 몇 판 오토만 돌려두면 되기 때문에 이걸 보면은 음, 리프 사이어 나중에 샤이니 뽑아서 옮기면 되니까 크로코다일까지. 그래도 신화 안 뽑아도 되거든요. 전사 이렇게 팔고 도망가 박사는 거의 초반 상태 그대로라.
음. 다들 나이팅이라서 꼭 쓸모가 있는 건 아니에요. 근데 그래도 뭔가 깨두면 기분이 좋지 않나 싶습니다. 뭐 식물대 브레인롯은 본캐가 좀 강해서 아마 본캐에 있는 거를 옮기지 않을까. 음, 새로 시작해서 나쁘진 않고. 두 배. 시작되고 오토플레이. 가면은 auto cut, auto rate, auto max speed 해놓으면 좋거든요. 이거 오 레벨 찍으면 코드 쓸 수 있을까? 빨리 오 레벨 찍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퀘스트 같은 걸 깨면은 경험치 주진 않네요. 아, 그리고 트라이얼인가? 트라이얼이 아니라 플레이어. 아, 오 레벨이네요. 저거 깨면 좋다 얘기하려 했는데. 일단 패스 보상 이런 거 받으면은 코인 같은 거 많이 생기고 하기 때문에 프로필 그 스탯 여기선 요거 두, 요거 두 개 위주로 올리시는 거예요. 체로는 어차피 나중에 세지만 쓸모가 없기 때문에. 일단 나온 김에 뽑기 좀 하고 갈까요? 그대로긴 한데 샤이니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. 금학성 없어보고 나중에 오 레벨 찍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